권능을 끌어내릴 것이 없나니 보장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는 한이 없고 끝이 없으시나이다. 아버지 전능 전, 전지전능하시나이다. 그 권능으로 사역할 것이요 그 권능으로 치료하며 아버지의 영광과 그 위엄을 나타낼 것이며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을 눈으로 본바여 만짐받을 수 있도록 이 권능으로 사역해 나갈 것이옵나니 아버지의 크신 권능으로 보장하여 주옵시고 아버지여 날로 날로 더 크신 역사들로 함께하여 주옵시며 이제까지 그리하심과 같이 아버지 시공간을 초월하여 전 세계 곳곳에서 치료받고 응답받고 문제 해결받는 무수한 영혼들의 간증들로만 날마다 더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사명 주의 능력으로 주의 은혜로 하는 것이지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나이다. 제가 누구를 위해 기도한들 어찌 치료하고 응답하겠는지요. 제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나이다. 오직 아버지가 하시오 성령님의 역사이시옵나니 저는 더 겸비하고 겸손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주 앞에 귀히 쓰임받고 버림받으면 이 얼마나 억울하고 이 얼마나 안타깝겠는지요. 그러나 인생들이 어리석어 귀히 쓰임받고 또 교만하여지면 자신을 저복종시키지 아니하면 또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 없나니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이며 더 겸비하고 겸손한 자가 되게 하옵시고 더 섬기는 자가 되게 하시고 낮아진 자가 되게 하시며 마음과 생각을 모든 눈을 낮은 데 두는 그런 자가 되어져서 아버지 앞에 날마다 날마다 더 큰 권능의 역사들로 보장하심으로 영광 돌려 나아가는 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결코 무엇을 이루었다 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무엇이 되었다 멈추지 아니하게 하시며 날마다 더 무릎 꿇어 기도하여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아버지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옵소서. 하오나 아버지 앞선 많은 사람들을 보며 이 제단을 지나갔던 많은 또한 일꾼들을 볼 때에 이렇게 성결되어지는 것, 무릎 꿇어 기도하는 삶이 유지되지 못하고 어느 만큼 충만하고 어느 만큼 달려가다가 또 식어지고 또 힘들다 하니 그러하니 또 교만해지기도 하고 또 세상을 짝하기도 하고 또 육을 좋아하기도 하고 물질의 마음을 빼앗기기도 하는 이런 많은 이들과 많은 모습들을 보지 않던지요. 결코 어리석은 자 되지 아니하게 하여 주옵시고 제가 가는 이 길 얼마나 영광의 길이던지요. 주를 선포하고 주의 보혈로 구하는 길을 활짝 열며 아버지의 위대하심과 그 영광을 아버지 드러낼 수 있는 이 사명이 무거운 것이 아니라 영광이며 축복이나이다. 주여 이 길을 감에 있어 결코 힘들어하고 어려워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며 오직 아버지 앞에 집중하는 것이 해이해지지 아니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것을 이루고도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오직 아버지 영광만 돌려나감으로 더 기도할 것이며 더 말씀을 묵상할 것이며 그 말씀 속에 아버지의 뜻을 찾을 것이며 어떠한 일들과 아버지의 보장하심이 있다 한다 할지라도 내게 순종하라 교만한 자 되지 아니할 것이며 가르치려 하지 아니할 것이며 오직 아버지의 말씀을 더 순수히 전하는 그런 제가 되어질 것이옵나니 변개하지 아니하게 하여 주옵소서. 결코 변개한 자 되지 아니하게 하시고 변개하며 어떠한 육의 흔적도 속성도 남김없이 이 시간 태우시며 깨끗게 온전케 하여 주셔서 이 귀한 제단을 이루어 나가고 아버지 영광을 드러내며 세계 선교를 이루어 나가고 또한 아버지의 크고 놀라운 축복과 그 영광을 드러낸 후 결코 교만하거나 높아지거나 결코 변개하거나 변질되는 자 되지 아니하도록 주여 육의 속성들은 날마다 날마다 온전히 온전히 씻겨가며 아버지의 기뻐하시는 더 깊은 영으로만, 아버지의 기뻐하시는 그 깊은 온영으로만 흠모하며 사모하며 침노하는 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온전하심에 더 달아나겠나이다. 주여 저는 자꾸 아직도 이루어야 될 것이 너무나 많이 있사오니 멈춤없이 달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선과 사랑이 얼마나 깊고 아름다우시던지요. 누가 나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여도 그에게 감정조차도 가지 아니하면 얼마나 내 마음이 평안하고 천국이던지요. 나를 괴롭게 하는 상대가 어려움을 당하며 그의 허물이 드러난다 하여서 내 마음이 기쁜 것이 아니라 내가 그럴 줄 알았다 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를 위하여 긍휼히 여기고 그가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바라여 기도하는 이 선과 사랑의 마음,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름다우신지요. 주여 제가 더 깊은 선으로 깊은 사랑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목자의 사랑으로 온전히 이루길 원하옵나니 어떠한 것도 이루었다 하지 아니하게 하여 주옵시고 제가 이루는 것들이 선이라 사랑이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더 아버지의 마음은 어떠하신지, 아버지의 선은 어떠하신지, 목자님이시면 이럴 때 어떠하셨을까를 궁구할 때에 성령님 밝게 알려주옵소서. 무엇이 아버지의 뜻인지, 어떻게 일하고 어떻게 결정하고 어떻게 또한 추진해야 하는 것이 아버지의 기뻐하시는 것인지 더 깊이 깨우치는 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버지의 크신 영광이 있다 할지라도 이 시간은, 이 세상은 일하늘입니다. 일하늘 가운데 아버지의 공의가 나타나야 하고, 일하늘 가운데 아버지의 선과 사랑을 나타내야 하고, 일하늘 가운데 진리를 아버지 선포해야 합니다. 그러나 일하늘은 얼마나 많은 거짓과 모함과 또한 많은 사람들의 악이 있는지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주의 선을 전하고 진리를 수호해 나가는 이 모든 일들이 결코 어렵지 아니하게 하여 주옵시고, 또 어떠한 모든 것 속에서도 지혜로운 방법들을 잘 찾아가게 하옵소서. 세상 사람은 선을 보면 어떻게든 이용하려 합니다. 그러나 악한 이들에게 이용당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 악을 녹일 수 있는 더 깊은 선과 사랑으로 충만하여야겠사오니 방법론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제단에 나아가는 모든 길 속에서 주의 주신 능력과 은혜 감동 충만함 속에서 일들을 넉넉히 또한 주장해 가며 이끌어갈 수 있는 제가 되겠사오니 아버지의 마음과 뜻에 어긋나는 일 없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의 생각이나 제 의로움을 하지 아니하게 하옵소서. 욥기를 들어보니 욥은 또한 육적인 행함에 선이 있고 의로움이 있었으나 아버지의 의로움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런데도 자기를 알지 못하고 자신은 의로운 자라 고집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저에게 이런 모습이 결코 없게 하여 주옵소서. 일꾼들을 대할 때에도, 주의 종들을 대할 때에도, 세상을 대할 때에도 때로는 진리를 다 이해하지 못하는 이들을 본다 할지라도 답답한 것이 아니라 또 설명하고 또 이해시키고 또 저 또한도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한날 될 때에 또 이런 선이 이해가 될 것이고 진리가 상대의 마음을 녹일 것이 없나니 이런 성령의 역사로 보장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이렇게 진리를 말하니까 나는 저보다 낫다 하는 교만함이 결코 없게 하여 주옵시고 가르치려 하지 아니할 것이며 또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라 한다 할지라도 또 귀 여기고 섬길 때 어느 순간에 변화되는 것이고 어느 순간에 이 말씀이 들려지는 것이 없나니 이런 성령의 역사 보장하심으로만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무리 제가 귀한 말씀을 잘 준비하여 전한다 할지라도 성령의 역사가 있지 아니하면 영혼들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도와주옵소서, 도와주옵소서. 말씀에 기름 부어주옵소서. 말씀을 증거하는 것이 제가 아니라 오직 아버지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저는 도구에 불과할 것이요 성령님께서 두루 운행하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듣는 모든 이들의 심령이 마음문이 활짝 열릴 것이며 육신의 생각이 깨어질 것이며 판단 정죄가 사라질 것이며 오직 그 말씀 안에 아버지의 뜻을 아버지의 선과 사랑을 진리를 깨우치고 깨닫되 마음 심비에 새겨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능력까지 변화의 능력까지 온전히 임하는 이와 같은 말씀의 권세 주옵소서. 그런데 이런 권세가 임하기 위해서는 제가 먼저 아버지의 말씀 안에 서야겠나이다. 결코 아버지의 말씀 가운데 어기는 일 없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아버지의 말씀대로 진리대로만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지 말라 버리라 하신 것은 철저히 하지 않고 버려날 것이며.